스킬, 정복자, 흡혈귀 힘 등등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이번 영상 말미에 요약본을 넣어 드릴 테니까 지금은 미들 버전에 비해서 변경점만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투구는 샤코를 껴주었는데 이 빌드에서 굳이 샤코는 없어도 됩니다. 샤코가 없으시다면 조리츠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핵심은 하나비예요. 하나비는 사실 이 빌드에서는 있어야 합니다. 하나비를 기준으로 위상 등등을 짰기 때문에 하나비를 사용해 주고요. 하나비는 모든 능력치를 굉장히 많이 올려주고 자체적인 딜 상승도 꽤 높은 편이기 때문에 하나비를 핵심으로 사용해 줍니다. 그래서 위상이 한 칸 비게 되죠. 그래서 무한한 분노를 목걸이에 보내주고 검의 달인을 먼지돌풍이 있던 자리로 옮겨주었습니다. 지금 정복자에서 먼지돌풍을 빼게 됐어요. 왜냐면 이 미들 버전에서는 먼지돌풍의 데미지가 은근히 쏠쏠하기 때문에 잠복 구간에서 도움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사용을 했지만 지금은 하이엔드 버전으로 올라오면서 거의 지나가기만 해도 몬스터가 죽죠. 그래서 먼지돌풍에 도움을 많이 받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빼주고 그 자리에 검의 달인을 넣어주었습니다. 검의 달인은 내가 분노가 높게 유지된다는 가정하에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의 데미지 상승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먼지돌풍 같은 경우에는 문양을 하나 소비하고 그 다음에 위상을 하나 소비해도 십삼 퍼센트 밖에 증댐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검의 달인을 대신 넣어주고 돌개바람 문양을 뺀 다음에 난동을 넣어주었습니다. 난동 같은 경우에는 보스전을 좀 더 보완해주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사실 잠복 구간에서는 이제 딜이 차고 넘치기 때문에 보스전을 좀 더 보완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고요. 난동 같은 경우에는 지진 유상이랑은 다르게 발구르기를 쓰고 이 지진을 벗어나도 데미지 증가 효과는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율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정복자에 대한 변경점은 이 자리에 보드 수정이 살짝 있었고 진노가 대신 왔습니다. 그리고 할복이 있던 자리에 마시는 자를 채용해 줬어요. 할복을 빼게 된 이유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하이엔드로 올라오면서 몬스터가 거의 한 방에 죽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할복은 출혈을 걸고 나서 죽여야 효과를 받거든요. 한 방에 죽여버리면 효과를 받지 못해요. 그래서 할복의 효율이 하이엔드로 올수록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시는 자를 사용하면서 데미지 보완해주고 물약 치유량도 많이 보완해줬습니다. 그 외에는 변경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한 칸에 그래서 대신에 괴멸자를 사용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나 계셨어요. 하지만 이러나 저러나 저는 괴멸자는 사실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딜적으로 너무 많이 떨어지고 방어적으로도 최대 생명력 저거 하나밖에 볼 게 없거든요. 그리고 밑에 행운의 적중 관련해서 터지는 저 암흑 피해가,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게 하나 있는데, 이 암흑 피해 등등 아니면 고르에 달려있는 화염 피해 이런 것들을 원소 피해라고 하죠. 야만용사는 원소 피해를 전혀 챙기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정복자 등등에서 올라가는 이런 고변상 기제들이 이 원소 피해에는 적용되지 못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괴멸자리에 달려있는 암흑 피해, 이것도 거의 없는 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상의 옵션도 거의 없는 옵션이다. 그러면 결국에는 최대 생명력 하나만 보고 써야 되는 옵션, 어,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최대 생명력 하나만 보고 끼기에는 한 칸이 너무 아깝죠. 위상도 빼야 되고 위에 네 줄 옵션도 생각보다 많이 좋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말 그대로 최대 생명력 하나만 보고 끼는 아이템이 돼버리기 때문에 내가 정말 극단적으로 방어적인 성격이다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저는 괴멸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변경점 모두 살펴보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말미에 요약본 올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